안녕하세요. 국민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국민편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 전현희입니다. 이제 곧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쯤 고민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이번 추석 명절에 평소 고마운 분들에게 선물을 하고 싶은데 혹시 이런 선물하는 것이 청탁금지법 위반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청탁금지법에서 허용하는 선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탁금지법은 공직자들이 받는 선물과 접대에만 적용이 되는 법인데요. 따라서 법에 규정된 공직자가 아닌 경우에 부모님이나 형제, 친구 등 일반 국민들끼리 이렇게 주고받는 선물은 청탁금지법의 금액과 상관없이 마음껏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공직자가 일반 국민들에게 주는 선물도 이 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금액이나 종류에 상관없이 가능하다는 사실 꼭 알아두십시오. 그러면 청탁금지법은 모든 공직자들의 선물을 막는 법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청탁금지법에서 공직자 중에서 직무 관련성이 있는 공직자와 직무 관련성이 없는 공직자로 적용 대상이 나눠져 있는데요. 직무 관련성이 있는 공직자라고 하더라도 원활한 직무수행이나 사교, 의례 목적의 선물일 경우에는 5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또 생선이나 과일, 화훼 등의 농수산물이나 또 농수산물을 50% 넘게 원료로 사용해서 가공한 김치나 젓갈 등의 농수산 가공품은 직무 관련성이 있는 공직자의 경우에도 10만 원까지 가능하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직무 관련성이 없는 공직자에게는 어떨까요? 자신과 관련해서 직무 관련성이 없는 공직자들에게 제공하는 선물은 청탁금지법상 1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청탁금지법에 따르면 코로나19로 고생하는 보건소 직원이 자신과 직무 관련성이 없을 경우에는 법상으로 100만 원까지 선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공직자인 직장 동료들끼리는 어떨까요? 동료들끼리라고 하더라도 직무 관련성이 있을 경우가 있는데요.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100만 원까지 선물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가족이나 친지 중에 공직자가 있을 수 있죠. 그 경우에 선물을 해도 괜찮을까요? 청탁의 대가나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공직자의 친족이 공직자에게 제공하는 선물은 금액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친족이란 혈연과 혼인을 기초로 맺어진 관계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친척이다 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탁금지법은 공직자의 청렴한 직무 수행을 위한 법입니다. 그래서 공직자가 아닌 일반 국민들의 일상생활을 규정하는 법이 아니다 라는 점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공직자가 아닌 일반 국민 여러분께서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감사의 선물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의 선물 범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 국민권익위 국민콜 110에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인터넷 또 국민신문고 등을 통해서 권익위에 질의를 해 주십시오. 신속하고 정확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에 댓글로 청탁금지법에 대한 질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와 폭염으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올 추석에는 청탁금지법을 바로 알고 정성 가득한 선물로 우리 부모님과 지인과 이웃 친지들에게 우리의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당당한 나에게 자부심 있다면 하늘을 우러러 부끄럼 없이 살아가. 너와 나는 같은 맘, 정직하게 청렴하게. 너와 나는 같은 맘, 정직하게 청렴하게, 정직하게 청렴하게, 정직하게 청렴하게, 정직하게 청렴하게.